조원봉의 라디오 2024년 8월 9일 오후 3시 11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유튜브 돌아다니면서 여기저기서 강사들 강의한 거 동영상 샘플 나오는 거 있죠. 그런 거 좀 보고 있는데 거기 보다 보니까 예, 어떤 강사들이 그런 얘기를 하죠. 아, 이 시험은 기출만 달달 하면 된다. 그래갖고 그 시험을 딱 보니까 예, 납득이 되더라고요. 아, 저 시험은 기출만 보면 된다가 아니라 기출 달달 하는 거 외에 달리 방법이 없겠다. 그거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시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법무사 시험이라든지 변호사 시험도 마찬가지. 법무사 시험이나 변호사 시험은 기출 달달해서 해결될 수 있는 시험이 아닙니다. 왜 그런 시험들과 법무사 시험, 변호사 시험이 다르냐? 예, 그 차이는 뭐냐? 전체와 부분의 차이입니다. 법무사 시험이나 변호사 시험은 전체 법질서를 이해해야 대처할 수 있는 시험이고, 예, 그 두 개의 시험을 제외한 다른 시험들에서 법과목을 시험을 봐봤자 예, 전체 법질서를 이해하는 게 아니라 한 과목만 시험을 칩니다. 한두 과목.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과목을 공부할 때는 뭐 기출만 달달 외우는 것밖에 방법이 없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자, 일부 법과목만 객관식으로 치르는 시험들이 많은데, 예를 들어서 민법이라고 하더라도 민법을 예, 민총, 물권, 채권, 가족 다 보는 게 아니고 민총만 시험 본다, 이렇게 되면 예, 그런 시험 보는 분들이 저한테 이 공부 어떻게 하면 됩니까? 물어보고도 하는데 제가 그런 거 답하려면 굉장히 깝깝합니다. 왜냐? 아니, 민법 총칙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물권, 채권, 가족까지 다 알아야죠. 예, 그 각론 쪽을 알아야 민법 총칙은 민법 전체에 적용되는 것이기 때문에 예, 각 부분을 알아야 그 민총의 규정들의 의미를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법무사나 변호사 시험은 어차피 민법 전체 다 시험 치는 거잖아. 그러니까 민총 달달 외워라 이럴 필요 없고, 그거를 예, 용어부터 기초부터 차근차근 전체 몇 바퀴 돌리면서 전반적으로 다 이해를 해가고 민총도 깊게 이해를 해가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되는데, 아, 우리 시험은 물권 채권 안 나와요. 민총만 보면 됩니다. 이러는데 그걸 차근차근 전체 다 보라 할 수 있습니까? 어차피 물권 채권 안 보고 민총만 봐갖고 민총 이해하는 거 한계가 있어. 그거를 이해시키겠다? 어떻게 이해시킵니까? 이해가 제대로 안 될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러면 그런 사람들한테 민총만 시험 보면 되는데 물권 채권 다 공부하라고 할 거예요?
그런 말을 하기가 힘들죠. 아니 요만큼 공부하면 되는데 뭐 이따만한 거 읽으라고? 이 사람이 미쳤나 이렇게 나오죠. 그런 말을 못합니다. 그냥 외우세요. 민총 보다가 기출 갖다 놓고 보다가 예, 잘 모른다. 채권 쪽에서 뭔가 연관이 돼가 이거 뭐 공부하려니까 채권 다 공부할 수도 없고 에라이 모르겠다. 외워버려. 외삐리. 뭐 그거밖에 방법이 없어요. 어떻게 할 거예요? 예. 그런 거고 또 예를 들면 예, 뭐 행정법하고 행정소송법만 공부하면 된다. 행정소송법 그거 솔직히 <laughs> 민사소송법 잘 알면 별것도 없어요. 근데 행정소송법만 시험치면 된다는데 민사소송법 공부하라고 할 거야? 배보다 배꼽이 더 크네 이 사람아. 이 소리 당장 듣습니다. 근데 행정소송법이라는 게 민사소송법을 제대로 이해 안 하면 그거 깊이 있게 이해가 됩니까? 잘 되기 힘들 겁니다. 이해 안 돼? 그렇다고 민사소송법 공부하세요. 이렇게 할 수 없잖아. 그러니까 막 쳐외우세요. 아이씨. 그거 막 쳐외워. 기출 갖다 놓고. 외울 때 가장 효율적인 거는 기출입니다. 그냥 쳐외워라. 방법 없다. 방법이 없습니다. 그거 어떻게 할 거예요? 또 형법 같은 경우에도 형법만 시험친다. 이거 깝깝해지는 게 <laughs> 형법 제대로 이해하려면 형법의 법리도 있지만 거기 재산죄 보다 보면은 그 민법 제대로 모르면 그 재산죄 구성요건 그 제대로 이해 못합니다. 뭐 그래도 뭐 그렇다고 형법 이해하기 위해서 민법 공부하라고 할 거야? 지랄 쳐외워라 그냥. 예, 이해한 만큼 이해하고 잘 모르면 쳐외워라 그냥. 그렇지 않습니까? 아, 형법만 시험 치면 되는데 무슨 형법을 위해서 민법을 공부한다고 미쳤냐? 예, 그런 미친 소리는 못하죠. 그러니까 에이 쳐외워라 그냥. 그냥 쳐외워. 예, 쳐외울 때는 기출만 갖다 놓고 쳐외우는 게 최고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기출만 외워가지고 합격해야 되는 시험들이 있는 거요. 법무사 시험은 다르죠. 왜냐하면 어떤 한 과목을 쳐외우기 전에 어차피 우리는 민법, 민소, 형법, 형소, 헌법, 상법, 기타 과목을 다 공부를 해야 돼. 어차피 그거 다 공부해야 돼. 물론 변호사 시험보다 하나 빠진 거 있죠. 행정법. 예, 근데 행정법도 그거 뭐 예, 마음먹고 이 민법, 민소, 형법, 형소, 헌법, 상법 여기까지 돼버리면 행정법 솔직히 별거 없습니다. 물론 시간은 걸리지. 그러나 행정법을 잘 이해할 수 있는 기초 공부가 다 돼버리기 때문에 그거 한 과목 추가하는 거 크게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자, 변호사 시험과 법무사 시험은 그 차이밖에 없어요. 행정법, 법무사 시험은 행정법 안 본다. 그거밖에 없어. 그걸 제외하고 나면 어차피 변호사 시험, 법무사 시험은 전체 법질서를 이해할 수 있는 기본적인 과목들은 다 공부를 해야 돼. 6법, 7법 다 공부해야 돼.
어차피 다 공부해야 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기초부터 차근차근입니다. 가장 먼저 민법을 배치하고, 그 다음에 민소를 배치하고, 형법 읽고 형소 읽고, 그 다음에 헌법, 상법, 뭐 행정법이든 이런 순서대로 읽어 나가는 게 가장 효율적입니다. 예를 들어서 변호사 시험 공부하는데 개프로나 민법, 민소 이런 거 안 건드리고 행정법 갖다 놓고 쳐외우고 있으면 그거, 예, 날씨가 더워서 맛이 간 놈이죠, 그거. 야, 인간아, 논리적 순서에 따라서 민법, 민소부터 하고 행정법은 나중에 배치하는 게 정상적인 사람이죠. 자, 그래서 어차피 예, 이 모든 과목을 다 공부해야 되는 법무사 시험이나 변호사 시험 같으면 기출 채워라. 기출 채워오는 게 미친 짓입니다. 예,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기출을 외운다고 쳐보자고. 내가 깝깝한 게 그거야. 법무사 민법 공부하는데 뭐 기출 10년치? 기출 10년치. 야, 그거 모자란다. 법원행시 10년치하고 뭐 법원구급 10년치하고 뭐 다 끌어모아가지고 다 봐야 된다. 야, 내가 그래서 저 또라이 새끼들 저거. 아니, 법무사 시험 기출 10년치하고 예, 뭐 변호사 시험 들어가는가 모르겠다마는 뭐 법원행시하고 뭐 법원구급 이 기출 10년치 이 서너 과목 서너 시험에 기출 10년치를 다 모으면 그거 다 공부하면 어차피 민법 기본서 한번 읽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아니, 그 10년치 기출 다 외울 바에야 기본서 보고 말겠네. 그렇지 않습니까? 기출도 예, 정말 뭐 한 2, 3년치만 보면 된다. 그러면 아, 2, 3년치만 보고 가자. 그거 유혹할 수, 예, 그렇게 해볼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들지. 근데 10년치를 하라고? 10년치 하면 어차피 그 기본서 내용 다 들어가는 건데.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기출 10년치 법원행시 법무사 시험 뭐 이런저런 시험 민법 10년치 딱 갖다 놓고 그거 다 공부하려 그러면 그 시간에 기본서 몇 바퀴 돌리는 게 훨씬 더 빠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거는 기출 10년치 이렇게 가버리면 기출만 공부한다는 의미 자체가 없어. 기출 10년치 민법 모든 범위 거의 다 망라되는 셈인데 그렇게 공부할 바에야 기본서를 쫙쫙 읽고 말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기출을 외워서 해결할 수밖에 없는 시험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한테는 기출만 야 묻지마 쳐 외워라 그냥. 예, 한 번 보고 안 되면 두 번 보고, 두 번 보고 안 되면 세 번 보고 쳐 외워라 까짓 거. 뭐 이렇게밖에 얘기할 수가 없는 거죠. 그것 때문에 다른 거 공부하라? 미쳤냐? 예, 그거 대충 쳐외워도 합격할 수 있어. 이렇게 가는데 법무사 시험을 대충 쳐외워가지고 기출 10년씩 대충 쳐외가 합격하라고? 합격이 되냐? 일단 합격이 되냐? 네, 합격 안 됩니다.
또 그리고 그 분량이면 그렇게 공부할 바에야 기본서부터 읽겠네. 예, 따라서 결론적으로 뭐냐? 법무사 시험은 기출 쳐외워서 되는 시험이 절대 아니고 그야말로 법률 용어부터 단계별 학습을 통해 가지고 민법, 민소, 형법, 형소, 헌법, 상법, 기타 순서로 논리적 순서에 따라 전체적으로 다 공부를 해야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만 합니다. 감사합니다.